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수능 특강 언매에 있는 64페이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돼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자, 잘 알아두시고 시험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있죠? 자, 문제 자체는 뭐 단순하게 생겼네요. 그죠? 자, 보기의 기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보기를 읽어보면서 의미를 파악을 해보도록 하죠. 자, 품사의 통용이란 게 있대요. 품사의 통용? 그게 뭘까요? 자, 하나의 단어가 둘 이상의 품사로 쓰이는 경우를 일컫는 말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어는 하나인데 품사가 둘 이상이다 이런 얘기죠. 그죠? 네. 자, 품사의 통용에 해당하는 사례로 여섯을 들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섯? 뭔데요? 자, 귤 6개를 먹었다 해서 여섯은 관형사로 쓰였다. 자, 그러면은 분석을 해볼까요? 크게 해가지고. 자, 여섯이 뒤에 있는 뭘 꾸며준다? 개를 꾸며준다 이거죠. 네, 강아지 여섯이 아니고요. 네, 개수가 6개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개를 먹었다. 자, 그러면은 이 여섯이 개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죠? 자, 얘는 뒤에 를을 쓴 거 보니까 체언 중에 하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자, 얘는 그러면 이게 뭐야가 돼요? 관형사가 되겠죠. 그죠? 네, 그 이름하여 무슨 관형사? 수관형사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은 이제 관형사로 쓰인 것이지만, 자, 여기 또 다른 예문. 자, 여섯에서 하나를 빼면 다섯이다 해서 여섯은 수사. 자, 그러면 여섯에서 하나를 뺐다. 그러면 뒤에 여섯이라는 말 뒤에 에서라는 뭐가 붙었어? 조사가 붙어 있네요. 그죠? 자, 조사가 붙는 것은 대체로 체언이죠. 자, 그래서 이제 얘는 체언 중에서 뭐에 해당한다? 수사에 해당한다. 수의 의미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앞에 있었던 여섯은 뒤에 있는 개라는 명사를 꾸며주니까요. 수관형사고, 여기서 여섯은 뒤에 에서가 붙는 걸로 봐서 체언 중에 하나, 즉 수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군요. 자, 그러므로 똑같이 생긴 글자인데 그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품사가 다릅니다. 자, 그래서 이걸 두고 뭐라 그런다? 품사의 통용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자, 하지만 품사가 다르더라도 두 단어가 무슨 관계? 동음이의어인 관계. 자, 동음이의어인 관계에는 품사의 통용에 해당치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약이 쓰다와 글씨를 쓰다에서 쓰인 쓰다는 어떻게 하나는 형용사, 하나는 동사로 다르다. 그럼 여기까지는 뭐랑 비슷해요? 품사의 통용이랑 비슷하죠. 그죠? 자, 근데 얘네들 즉 약이 쓰다와 글씨를 쓰다 같은 경우는 동음 이의어에 해당하기 때문에 품사의 통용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글자가 똑같이 생겼는데 그 품사도 다르잖아요. 지금 보니까 하나는 쓰다, 약이 쓰다니까 형용사고 얘는 동사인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구분하지? 똑같은데? 그죠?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단서는 여기 있죠. 동음 이의어가 뭐냐? 네, 이겁니다. 아주 잘 낸 문제예요. 아, 요새 수능 특강답지 않게 상당히 잘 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동음 이의어는 뭐야? 뜻이 다르지만 발음은 같다. 자, 발음은 같지만 뜻이 다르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바로 어디게요? 바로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뜻이 다르다. 네. 자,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품사 통용 같은 경우는 얘네끼리 예, 의미의 유사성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여기 동음 이의어는 뜻이 다르기 때문에 의미의 유사성이 있다 없다? 없다 이거죠. 아, 요런 차이. 아주 미세한 차이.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 요거 때문에, 예, 요거 때문에 이 문제가 중요한 문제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출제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아주 디테일한 걸 요구하고 있어요, 요새. 예, 이게 비문학을 수준을 좀 어렵게 하지 않음으로써 나머지 부분이 다 어려워지는, 예, 이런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윤석열 수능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근데 이런 말 했다고 또 이제 입틀 먹다 가는 거 아니에요? 자, 하여튼 계속 보시죠. 찌르려면 찔러. 자, 그러면은 보세요. 자, 1번 선지 봅시다. 자, 만큼은 형은 밥을 주는 만큼 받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주는이 만큼을 꾸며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므로 얘는 얘가 관형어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체언이 될 확률이 높죠, 그죠? 자, 근데 자, 밑에 나는 밥을 당신만큼, 그러면 당신이라고 하는 게 뭐가 돼요? 얘도 체언이죠. 자, 체언 뒤에 붙었다. 자, 체언 뒤에 붙었으니까 뭐야 얘는? 조사일 확률이 무지하게 높군요. 그죠? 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는 명사인지 대명사인지 잘 몰라도 상관없어요. 일단 체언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명사나 대명사 중에 하나겠죠. 자, 그리고 얘는 조사야. <laughs> 자, 그러니까 서로 예, 다른 품사인데 의미를 보니까 어때요? 주는 만큼 당신만큼. 그럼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예, 유사성이 있다 없다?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예, 뭐라고? 품사의 통용이 맞다. 이런 얘기고요. 자, 2번 잘못은, 자, 그가 잘못을 저질렀다. 자, 그럼 뒤에 딱 체언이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자, 얘는 뭐일 확률이 높다? 명사일 확률이 무지하게 높군요. 그죠? 자, 소금을 잘못 넣었더니 국이 짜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잘못 넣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뭐가 되긴 뭐가 돼? 부사가 되겠죠. 왜냐면 동사를 꾸며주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의미 관계 어떻게? 뭔가 실수. 그죠? 자, 그래서 역시 얘네 둘도 유사성이 있다 없다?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3번 마저. 자, 컵에 물을 마저 따르다. 따르긴 따르는데 마저 따랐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요? 바로바로 부사가 되겠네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막내는 품사가 뭐야? 명사잖아. 자, 거기에 마저라는, 그죠? 조사가 딱 붙었네요. 자, 그러면 얘는 조사입니다. 그죠? 당연히 부사조사 관계니까 의미는 뭐, 예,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미를 보세요. 그냥 뜻을. 자, 마저 따랐다. 그리고 그러니까 마저 따랐다는 것은 뭐야? 남은 거 없이, 그죠? 끝까지라는 뜻이잖아요. 끝까지, 그지? 끝까지. 자, 막내 마저, 너 마저. 그러면 다른 사람은 이제 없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여기서도 끝까지, 그지? 요 막내 맨 밑에 있는 이 막내까지 갔다 이거죠, 그죠? 그러므로 조사고 조사랑 부사인데도 어때? 의미가 유사성이 있다 이거야. 아, 신기하죠? 품사로만 치면은 완전 저기 멀리 있는 건데 의미로 따지니까 엇비슷합니다. 네. 자, 그다음에 4번. 저 사람이 <laughs> 바로 우리 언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뭐예요? 사람을 꾸며주니까 관형, 그죠? 예. 관형사. 그 다음에 얘는 저하고는 예, 뒤에 뭐가 붙었어? 저하고, 예, 저기죠. 예, 조사가 붙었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얘는 대명사가 되겠죠. 인칭 대명사, 그치? 인칭 대명사. 자, 예, 낮춤이죠, 그죠? 저하고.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는 이제 관형사랑 인칭 대명사에서 품사가 다른데요? 그래요. 누가 뭐래요? 그렇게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품사가 다른데, 자, 봐봐. 저 사람은 가리키는 말이고 저하고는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사람이란 저쪽에라는 뜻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저하고 나하고 하의 의미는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유사성이 있다 없다? 유사성이 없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아, 까다롭죠? 자, 그 다음에 5번 모두 식구 모두가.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얘도 체언 중에 하나겠군요. 그죠?
체언 중 하나. 그 다음에 내 돈을 모두 모교에 모두 기부했다. 훌륭한 분이신가? 그지? 자, 기부했다가 동사잖아. 그죠? 자, 동사인데 동사를 꾸며주니까 얘는 뭐야? 부사가 되겠지. 그죠, 그죠. 자, 그러면은 모두 식구 모두의 모두랑 모두 기부했다 모두는 어때요? 의미의 유사성이 있다 없다? 유사성이 당연히 있죠, 그죠? 전부란 뜻이잖아요, 그죠? 우리 식구 전부, 그 다음에 내 돈 모두, 모두 전부, 그죠? 내 돈 전부. 예, 이렇게 하니까 자, 유사성이 없는 거는 뭐밖에 없다? 선지 4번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죠? 네, 자, 요렇게 구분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동음 이어 문제, 개념은 어렵지 않은 개념이고, 예, 초등학생들도 아는 개념인데요. 자, 요거를 이제 아주 유사한, 예, 품사의 통용하고 같이 제시하니까 요렇게, 예, 어려운 문제가 됐습니다. 참 좋은 문제고요. 네, 이번에 6월 평가나 아니면 꼭 수능에, 예, 출제될 것 같은 강한 느낌이 듭니다. 네, 자, 품사 쪽을 잘 모르시면, 예, 품사, 구품사부터 문장 성분 그쪽까지 다시 한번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